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투쟁! 트럼프가 다시 반도체에 100%의 관세를 물리겠다고 합니다. 한미협상 타결이 발표된 지 일주일도 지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미국은 그새 협상 결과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. 그렇다면 이 협상은 대체 무슨 의미가 있단 말입니까? 쌀과 소고기를 지켰고 사과는 협상 대상으로 논의조차 되지 않았다는 정부의 발표를 우리가 믿어도 되는 것입니까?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미국의 변덕에 언제든 바뀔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8월 25일로 예정된 한미정상회담이 2차 협상이 되리라 예상됩니다. 그러나 말을 시시때때로 바꾸는 신용 없는 상대와 협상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? 정부는 입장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. 무엇을 내주고 무엇을 받겠다는 생각으로는 안 됩니다. 쌀도 소고기도 사과도 식량 주권도 검역 주권도 안보도 경제도 일자리도 그 무엇도 내줘서는 안 됩니다. 그 무엇도 더는 내줄 수 없습니다. 그 무엇도 더는 내줄 수 없다는 계기로 농민자주 통일실천단이 모입니다. 농민들의 굳센 반미자주 투쟁으로 분단의 철조망을 놓이고 남과 북 농민이 함께 모여 사는 모여 농사짓는 민족농업과 통일농업을 향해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. 투쟁! 고맙습니다.